옛날 옛적 창원의 아름다운 산맥 아래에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창원이라 불리웠고 이곳의 사람들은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고 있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산림과 하천의 풍부함 덕분에 농업과 목축을 생업으로 삼았습니다. 창원의 중심에는 오래된 큰 나무가 있었고 그 아래에는 신비로운 우물이 있었습니다. 이 우물은 외부인이 보기에는 평범한 우물에 불과했지만 마을 사람들에게는 특별했습니다. 전해오는 이야기로는 이 우물에 물을 뜨면 가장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소원을 이루어주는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물의 능력에는 한 가지 규칙이 있었으니 물을 뜨는 사람은 마음에 다른 사람의 행복을 먼저 생각해야만 했습니다. 마을에는 한 소녀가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이다희였습니다. 이다희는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었지요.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우물을 찾아가 물을 퍼 나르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말없이 물을 가져다 주며 그녀의 얼굴에는 언제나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가뭄이 닥쳤습니다. 하늘은 낮게 드리우고 땅은 점점 메마르게 변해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고 다들 절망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다희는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았고 매일 우물에 가서 물을 떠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다희가 물을 뜨다 우물 안에서 반짝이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 물체를 꺼내보니 그것은 아주 오래된 반지가 아니겠어요. 반지를 꺼낸 이다희는 신기해하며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우물가에 앉아 눈을 감고 간절히 바랐습니다. 우리 마을에 비가 내려라. 모두가 다시 행복할 수 있도록. 그 순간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니 마침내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놀랐으나 이내 환호성을 지르며 빗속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비는 모든 이에게 기쁨을 주었고 마을은 다시 활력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마을 사람들은 이다희가 마법의 반지를 발견하고 소원을 빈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조용히 미소 짓고 사람들에게 물을 나르며 그저 자신이 할 일을 했을 뿐이니까요. 반지는 다시 우물 속으로 돌아갔고 이다희는 그날 이후로도 매일 아침 우물가에서 물을 뜨며 소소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창원의 마법 우물 이야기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순수한 마음과 다른 사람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라는 교훈을 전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마법의 비밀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태백 산맥 깊은 곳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백호라는 이름의 전설적인 수호신이 있었다.
백호는 눈처럼 하얗고 형광빛을 내는 털을 가진 아름다운 호랑이로 그의 발걸음은 살짝 스치기만 해도 눈이 소복이 덮이는 것처럼 부드러웠다. 태백마을 사람들은 백호가 마을을 지키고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준다고 믿었다. 마을에서는 매년 초겨울 백호에게 감사의 축제를 열어 음식과 꽃을 바치며 그의 은혜에 감사했다. 백호는 위험한 상황마다 어김없이 나타나 마을을 지켰고 사람들은 그로 인해 번영과 평화를 누렸다. 그러던 어느 날 욕심 많은 상인이 마을에 들렀다. 그는 백호의 전설을 듣고는 그 귀한 털을 손에 넣고 싶은 마음에 사로잡혔다. 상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백호를 잡아와 털을 팔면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꼬드겼다. 몇몇 속물적인 사람들은 상인의 말에 현혹되어 그와 손을 잡았다. 하지만 대다수의 마을 사람들은 백호에게 은혜와 사랑을 받고 있었기에 이를 단호하게 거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인과 몇몇 탐욕스러운 사람들은 산속으로 들어가 백호를 사냥하기 시작했다. 백호는 자신을 잡으려는 인간들의 속셈을 알아차리고는 흔적 없이 그 모습을 감추었다. 날이 갈수록 백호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자 마을엔 갑작스러운 변고가 닥쳐왔다. 날씨가 급격히 악화되고 계속되는 폭설로 인해 사람들은 외부와 단절될 위기에 처했다. 상인은 사냥에 실패한 데다 이런 불행까지 겹치자 크게 후회하며 마을을 떠나고 말았다. 마을 사람들은 이 상황을 백호의 슬픔으로 여겼다. 그들은 신성한 나무 아래에 모여 다시 한번 백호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며 마을을 지켜달라고 간청했다. 그 후 매일같이 백호를 기리는 마음으로 작은 축제를 열고 마을을 정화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그러자 기적처럼 폭설이 멈추고 하늘엔 다시 별이 총총히 빛나는 밤이 찾아왔다. 그리고 어느 날 백호가 마을 앞산에 나타났다. 전보다 더 빛나는 그의 모습에 마을 사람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고 감사를 표했다. 그날 이후로 태백마을 사람들은 백호를 더욱 귀히 여기며 함께 조화롭게 살아갔다. 백호는 다시금 그들을 수호하였고 외부의 침입자들을 막아내며 마을을 평화롭게 지켜주었다. 이는 태백마을의 사람들이 끝없이 전하는 이야기로 남아 오늘날까지도 백호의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지금의 한국 나주 지역은 작은 마을로 강과 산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고장이었습니다. 이 마을에는 여러 세대에 걸쳐 내려오는 전해지는 동화가 있었으니 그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었습니다. 나주의 마을 사람들은 주로 농업과 어업에 종사하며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찾아와 강물이 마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물을 구하기 위해 먼 길을 떠나야 했고 농작물은 점점 말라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을의 촌장인 할아버지는 마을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을 떠올렸습니다.
흰 용이 깨어나면 하늘에서 소금비가 내려 마을에 풍요가 찾아온다 는 전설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모든 마을 사람들을 모아 이 전설을 이야기하며 용을 깨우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지혜를 믿고 전설 속에 담긴 힌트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힌트는 강 끝자락에 있는 소금 동굴에 있었습니다. 이 동굴은 매우 깊고 신비로운 힘이 깃들어 있어 아무도 감히 들어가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낸 세 명의 소년이 자원하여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동굴 속은 칠흑처럼 어두웠지만 그들은 서로의 손을 맞잡고 나아갔습니다. 한참을 들어가자 끊이지 않는 소금샘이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샘물 속에는 작은 용의 모양을 한 흰 비늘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소년들은 그 비늘을 샘 옆에 조심스럽게 놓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신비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비늘에서 은은한 빛이 뿜어져 나오더니 동굴이 격렬하게 흔들리면서 흰 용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흰 용은 소년들에게 다가와 감사의 뜻을 전하며 이 비늘이 자신을 자유롭게 해줬다고 했습니다. 흰 용은 장엄하게 하늘로 날아올랐고 그 순간 마을에 하얀 소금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소금비가 내리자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고 농작물이 회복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흰 용에게 감사하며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매년 용 비늘 축제를 열기로 했습니다. 이로써 마을은 다시 풍요로워졌고 사람들은 서로를 돕고 협력하는 법을 배우며 더 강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후로도 이 전설은 나주 마을에서 대대로 전해지며 공동체의 중요성과 희망을 상징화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고흥 지방에는 특별한 나무가 있었다. 이 나무는 밤하늘의 별빛을 모아 그 가지에 가득 담는다는 전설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별빛 나무라 불렀다. 고흥 마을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지역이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유명한 것은 이 별빛 나무 때문이었다. 이 나무는 마을의 중심에 위치해 있었으며 해가 지고 밤이 되면 그 신비로운 빛을 뽐냈다. 마을 주민들은 이 나무를 아끼고 사랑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나무의 빛이 점점 희미해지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이 되었고 대책을 강구하기 시작했다. 그 무렵 고흥 마을에 사는 어린 소녀인 수연이는 별빛 나무와 특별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었다. 수연이는 매일 밤 나무 아래에서 꿈을 꾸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수연이는 꿈속에서 나무의 영혼을 만났다. 나무의 영혼은 수연이에게 속삭였다. 소녀야, 나의 빛이 사라져도 놀라지 마라.
내가 아닌 너희들이 진정한 별빛이다. 수연이는 이 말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다. 처음에 마을 사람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곧바로 수연이의 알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깨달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동안 나무에 의존하여 그들의 삶을 살아왔지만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서로를 아끼고 도우며 함께 빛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마을의 현자들이 모여 별빛 나무를 다시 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마을의 역사를 연구하던 현자가 오래된 문서에서 흥미로운 내용을 발견했다. 그것은 나무의 별을 반짝이게 하려면 진정한 사랑과 연대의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것이었다. 수연이와 마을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사랑과 연대의 힘을 실천해 나갔다. 누군가는 마음을 다해 친구를 도왔고 다른 이는 마을의 공동체를 위해 자원봉사를 시작했다. 또 다른 아이들은 꿈을 키우며 서로의 꿈을 응원했다. 놀랍게도 그렇게 몇 해가 지나자 마을 전체는 이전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행복한 곳이 되었다. 그리고 그해 가을, 별빛 나무는 다시 그 빛을 되찾았다. 별빛 나무는 더 밝게 빛났고 마을 사람들은 다시 한번 그 아래에서 춤추며 즐거워했다. 고흥의 별빛 나무는 이제 마을의 전설이 되었고 사람들은 이 전설을 통해 진정한 빛을 만드는 것은 서로에 대한 사랑과 연대임을 배우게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영천 지역에는 사방이 푸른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산신이 내려준 풍요와 번영을 자랑했으나 이를 지키기 위한 주민들의 헌신이 필요하다고 전해졌습니다. 마을 중앙에는 큰 광장이 있었고 그 중앙엔 금빛으로 빛나는 샘물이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어느 더운 여름날 한 어린 소년이 마을의 광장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현수였고 현수는 모험을 사랑하는 호기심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는 마을 원로들이 이야기하는 전설을 유독 좋아했고 마을 뒷산에 사는 산신에 대한 이야기도 언제나 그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현수는 샘물 주위에서 놀다가 그만 발이 미끄러져 샘물 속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신기하게도 현수가 눈을 떴을 때 그는 금빛 세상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환상적인 빛으로 가득 찬 꽃들과 나무들이 있었고 그 중심에는 웅장한 모습의 산신이 서 있었습니다. 산신은 미소를 지으며 현수를 발견하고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현수야, 너는 이곳에 온 첫 번째 인간이란다. 산신이 말했습니다. 이 샘물은 마을의 번영을 책임지고 있으며 너의 마음속 순수함이 너를 이곳으로 인도하였구나. 현수는 산신에게 깜짝 놀라 물었습니다. 제가 여기에 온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돌아갈 수 있나요? 산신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너는 마을에 전할 중요한 임무가 있단다.
이 샘물이 더욱 강력한 힘을 갖기 위해서는 마을 사람들의 진심 어린 마음이 필요하니 그들에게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법을 일깨워 주려무나. 산신의 이야기를 들은 현수는 곧 마음을 다잡고 마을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산신은 손을 들어 현수를 감싼 후 그가 눈을 동동 뜨고 일어나 보니 그는 다시 익숙한 마을의 광장에 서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샘은 그의 발밑에서 여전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현수는 마을 사람들에게 돌아가 산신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수의 끈질긴 노력 끝에 마을 사람들은 점차 화합과 소통의 중요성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은 다시금 평화를 되찾았고 샘물은 더 밝고 따스하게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매년 감사의 의미로 샘물 옆에서 축제를 열며 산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현수는 마을의 이야기거리로 남았고 그가 샘물을 통해 본 금빛 세상은 영천이 금빛 마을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이 아름다운 전설은 여전히 영천 마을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샘물을 지키고 그 정신을 이어가며 그곳엔 여전히 금빛으로 가득 찬 희망이 피어나고 있습니다.